AIoT모듈 및 응용제품 개발은 지역기업과 혁신기관이 협업하여 AIoT 핵심 모듈 및 개발 툴 등을 공동으로 개발하고 이를 활용한 다양한 전자정보 분야 응용기기 솔루션 실증 및 제품화를 추진하는 과제입니다. 대학과 기관이 초소형, 저전력 AIoT 모듈을 개발하면 기업이 이를 활용한 선도 제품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AIoT 하드웨어 모듈을 개발하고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의 효율적인 이용을 위해 converting tool을 개발하며 특화 분야별 기기 개발 및 제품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AIoT 모듈을 활용한 다양한 제품을 창출하고 엣지 AI 기술을 활용한 신시장 개척의 효과를 바라봅니다.
인공지능과 사물 인터넷을 이용한 많은 AIoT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에 많은 발전이 있을 것 같고 많은 매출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역 기업들은 관련 AIoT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인력 부족으로 인하여 관련 제품 개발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희 대학에서는 기업들이 인공지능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AIoT 모듈 개발과 학습 데이터를 쉽게 변환할 수 있는 converting tool을 개발함으로써 기업들이 인공지능 시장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 기관은 기업들이 어려운 문제에 봉착하셨을 때 저희 기관을 찾아오시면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어 기업들이 무료로 컨설팅을 받을 수 있으며 제품 상용화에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학의 혁신을 기반으로 지역 혁신을 선도하는 13가지 발걸음, 대구 경북 지역혁신 플랫폼 전자정보기기 사업단이 함께 하겠습니다.